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백설공주가 달나라에 여행을 갔대요. 어머, 백설공주가 어떻게 달나라에 갔냐고요? 글쎄, 일곱 난쟁이들이 로켓을 만들어서 데려갔대요. 얘들아, 우리 백설공주를 위해 멋진 로켓을 만들자. 난쟁이들이 힘을 합쳐 반짝반짝 빛나는 로켓을 뚝딱 만들었어요. 백설공주, 우리랑 같이 달나라 갈래? 난쟁이들이 백설공주에게 물었어요. 백설공주는 너무 기뻐서 폴짝폴짝 뛰면서 네, 좋아요 하고 대답했대요. 로켓을 타고 달나라로 출발. 슝, 슝. 쏜살같이 날아가는 로켓 안에서 백설공주는 창밖을 보며 우와, 별들이 반짝반짝 빛나네 하고 감탄했어요. 난쟁이들은 노래를 부르고 백설공주는 춤을 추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죠. 달나라에 도착한 백설공주는 깜짝 놀랐어요. 달나라에는 예쁜 토끼들이 떡을 만들고 있었고 달콤한 과자들이 나무에 주렁주렁 열려 있었거든요. 백설공주와 난쟁이들은 토끼들과 함께 떡을 먹고 과자 나무 아래에서 숨바꼭질을 하며 신나게 놀았어요. 백설공주는 달나라에서 멋진 추억을 만들었답니다. 어느덧 해가 지고 백설공주와 난쟁이들은 아쉬운 마음을 뒤로하고 로켓을 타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다음에 또 달나라에 놀러가자. 백설공주가 외치자 난쟁이들은 모두 고개를 끄덕였대요. 자, 오늘 우리는 백설공주와 난쟁이들처럼 함께 모험을 떠나 즐거운 추억을 만드는 상상을 해봤어요. 우리도 백설공주처럼 용감하게, 난쟁이들처럼 서로 돕고 달나라처럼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봐요.